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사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들을 다뤄볼 거고요. 남들 다 아는 뻔한 얘기 하려는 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핵심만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우리 불사개 구독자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최근 뉴스 보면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 혹시 아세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 세계 최초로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시작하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불과 이 년도 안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비엠더블유 그리고 미국의 솔리드 파워와 삼자 협약까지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 비엠더블유 테스트 차량에 들어가고 이천이십칠 년 본격 양산이 시작돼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로부터 육조 원 규모의 배터리 수주를 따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도 삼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고요. 에스케이온까지 전고체 개발에 수조 원을 쏟아붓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게 왜 중요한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아, 전고체 그거 맨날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이야기는 몇 년 전부터 계속 나왔죠. 그런데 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까요? 이천이십칠 년 이 숫자를 꼭 기억하세요. 주식시장은 항상 미래를 먼저 반영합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상용화된다면 주가는 언제 움직일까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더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전고체 배터리의 진짜 게임 체인저는 전기차가 아닙니다. 바로 로봇이에요. 지금 전 세계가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미쳐 있잖아요. 테슬라 옵티머스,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틀라스, 중국의 수십 개 로봇 기업들. 그런데 이 로봇들이 상용화되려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배터리예요. 구십구 퍼센트의 투자자들은 로봇 관련주, 액추에이터 관련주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병목이 배터리라는 걸 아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상위 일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왜 전고체 배터리가 로봇 시대 필수 조건인지부터 시작해서 어떤 기업들이 가장 앞서 있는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에 주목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국내 핵심 수혜주 네 곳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다른 투자자들은 몇 달 뒤에야 알게 될 정보를 지금 미리 아실 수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대박 투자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본격적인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요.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중점 영상이지만 로봇부터 말씀드릴게요. 왜 로봇 이야기를 하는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은 상상 이상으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는 이미 공장에서 일하고 있고 중국에서는 매달 새로운 로봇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삼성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편입시켰고 현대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로봇 기술은 엄청나게 발전했는데 배터리 기술이 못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들의 작동 시간이 얼마인지 아세요? 대부분 한 시간에서 두 시간입니다. 충전하는 데는 또 몇 시간이 걸리고요. 이래서는 실제로 쓸 수가 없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이천삼십오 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백만 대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로봇 한 대 가격이 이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천칠백만 원 정도로 낮추겠다고도 했고요. 근데 지금 배터리 기술로는 이게 불가능해요. 왜 그럴까요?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의 세 가지 치명적인 문제 때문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안전성입니다. 로봇이 어디서 일하게 될까요? 공장, 병원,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 집 안에서 일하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리튬이온 배터리는 과열되면 폭발할 수 있어요. 거실에서 도와주던 로봇이 갑자기 펑 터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소비자들이 이런 로봇을 집에 들일까요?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온도예요. 여러분, 겨울에 스마트폰 밖에서 쓰다가 갑자기 꺼진 경험 있으시죠? 그게 바로 리튬이온 배터리의 한계입니다. 추운 환경에서 성능이 급격히 떨어져요. 로봇이 냉동 창고에서 일해야 한다면, 한겨울 야외에서 작업해야 한다면 지금 배터리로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세 번째는 무게와 크기입니다. 로봇이 민첩하게 움직이려면 가벼워야 해요. 그런데 지금 배터리는 너무 무거워요. 로봇 전체 무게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한데 이게 가장 무거운 단일 부품이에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로봇 기술은 준비가 됐어요. 인공지능도 준비됐고요. 그런데 배터리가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폭발 위험 없고 추운 날씨에도 성능 저하 없고 더 가볍고 더 오래 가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전고체 없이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대중화가 불가능하다. 전고체 배터리는 선택이 아닙니다. 로봇 시대를 열기 위해 반드시 가야 할 길이에요. 자, 그러면 전고체 배터리가 뭔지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름에 답이 있어요. 전고체. 한자로 풀면 전부 고체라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리튬이온 배터리 안에는 액체가 들어있어요. 전해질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양극과 음극 사이에서 리튬 이온을 왔다 갔다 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서 이온이 지나가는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 액체 전해질이 불에 잘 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가 손상되거나 과열되면 화재나 폭발이 일어나는 겁니다. 전기차 화재 뉴스 많이 보셨잖아요. 전부 이 액체 전해질 때문이에요. 전고체 배터리는 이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바꾼 겁니다. 그게 전부예요. 근데 이 하나의 변화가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안전성입니다. 고체니까 불에 안 타요. 배터리에 못을 박아도 반으로 잘라도 폭발하지 않아요. 로봇이 우리 집안에서 일해도 안전하다는 뜻이죠. 두 번째 장점은 온도 안정성이에요. 액체 전해질은 추우면 얼고 더우면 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성능이 들쭉날쭉합니다. 하지만 고체 전해질은 영하 이십 도에서 영상 백 도까지 안정적으로 작동해요. 냉동 창고에서 일하는 로봇, 한여름 또약볕 날씨에서 일하는 로봇 전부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장점은 에너지 밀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같은 크기에 더 많은 에너지를 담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그만큼 배터리를 작고 가볍게 만들 수 있어요. 로봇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배터리가 사십 퍼센트 가벼워지면 그만큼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 같은 배터리 크기로 더 오래 작동할 수 있습니다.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일하던 로봇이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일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로봇의 세 가지 문제 기억하시죠? 안전성, 온도, 무게. 전고체 배터리가 이 세 가지를 전부 해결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수조 원씩 투자하고 있잖아요. 테슬라, 아마존, 구글, 삼성, 현대차. 이 기업들이 로봇을 대량 생산하려면 전고체 배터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 전고체 기술의 맨 앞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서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 세계 최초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온도 바짝 뒤따르고 있어요. 전고체는 더 이상 미래 기술이 아닙니다. 이 년 후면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그 현실을 우리나라가 이끌게 될 거예요. 자, 전고체 배터리가 이렇게 좋다면 왜 아직까지 안 나온 걸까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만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고체 전해질은 액체와 달리 정극과 완벽하게 밀착되어야 해요. 조금이라도 틈이 생기면 이온이 제대로 이동하지 못합니다. 이걸 대량 생산으로 균일하게 만들어내는 게 정말 어려워요. 둘째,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핵심 소재인 황화리튬 같은 물질이 아직 비싸서 원가가 높아요. 아무리 좋아도 너무 비싸면 팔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이 벽을 넘을 수 있는 기술적 돌파구가 나왔습니다. 두 가지 혁신 기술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음극 기술입니다. 기존 배터리는 양극과 음극이 둘 다 있어야 하잖아요. 무음극 기술은 음극을 아예 없앤 거예요. 음극이 차지하던 공간만큼 다른 걸 더 넣을 수 있으니까 에너지 밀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기술을 적용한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했어요. 두 번째는 롤프레스 공정입니다. 이게 진짜 게임 체인저예요. 기존의 고체 전해질을 만들려면 엄청난 압력으로 오래 눌러야 했어요. 배터리 하나 만드는데 삼십 분 넘게 걸렸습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기엔 너무 느린 거죠. 그런데 롤프레스는 회전하는 롤러 사이로 소재를 통과시키는 방식이에요. 마치 국수 반죽을 밀대로 미는 것처럼요. 이 방식으로 생산 속도가 열 배나 빨라졌어요. 일 분에 열다섯 개씩 만들 수 있게 된 겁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출 수 있게 되었어요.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배터리 빅쓰리가 상용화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으로 가장 빠릅니다. 에스케이온이 이천이십구 년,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전고체 기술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의 움직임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미 수원의 파일럿 라인을 가동하면서 시제품을 생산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비엠더블유, 미국의 솔리드 파워와 삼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배터리 셀을 만들고 솔리드 파워가 고체 전해질 소재를 제공하고 비엠더블유가 전기차에 탑재해서 실제 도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말부터 비엠더블유 테스트 차량에 들어가고 이천이십칠 년 본격 양산이 시작됩니다. 글로벌 대형 고객사까지 확보했다는 건 상용화가 정말 눈앞에 왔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언젠가 나올 기술이 아니에요. 이 년 후면 실제로 제품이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미래를 먼저 반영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상용화가 확정적이라면 주가는 언제부터 움직일까요? 바로 지금부터예요. 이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 불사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추천주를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특별한 추천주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화면에 띄워드린 차트에서 보이는 것처럼 수급 패턴을 봤을 때 그동안 바닥에서 외국인 또는 기관의 매집 이후 이제 막 큰 상승 흐름이 시작된 걸로 분석되는 전고체 배터리 섹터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 종목은 뉴스에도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에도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기업입니다. 따라서 종목을 확인하신 분들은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구독자인지 확인할 수 있게 지금 바로 댓글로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고정 댓글에 링크 들어오셔서 설문 참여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모든 불사개 구독자분들에게 이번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장마감 전 종가 베팅 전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게 종목명과 구체적인 매매 타이밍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설문은 댓글 가장 위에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 이십 초면 끝나는 설문이고요. 링크 클릭하셔서 간단한 질문 몇 개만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도 필요 없어서 편하게 참여하시면 되니 이번 영상에서만 알려드릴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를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참여하신 분들도 얼마든지 또 참여하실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무슨 말씀인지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이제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종목 공개를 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려야 합니다. 전고체 배터리 말고도 지금 당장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어요. 바로 이에스에스 시장입니다. 이에스에스가 뭐냐고요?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의 약자인데 쉽게 말해서 전기를 저장해두는 대형 배터리예요. 우리가 쓰는 보조 배터리를 엄청 크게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태양광이나 풍력으로 만든 전기를 저장해뒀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거죠.
그런데 왜 갑자기 이에스에스가 중요해졌을까요? 바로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요즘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 서비스 많이 쓰시죠? 이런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데이터 센터가 필요한데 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어요. 진짜 상상 이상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미친 듯이 짓고 있어요. 테슬라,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퉈 투자하고 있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전기가 부족한 거예요. 데이터 센터 옆에 이에스에스를 설치해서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이에스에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어요. 바로 미중 무역 전쟁이에요. 작년 기준으로 미국 이에스에스용 배터리 시장의 팔십칠 퍼센트를 중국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었어요. 거의 독점 수준이었죠. 그런데 트럼프 정부가 다시 들어서면서 중국산 이에스에스 배터리에 대한 관세를 대폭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사십 퍼센트대에서 내년에는 오십팔 퍼센트대까지 올릴 계획이에요. 아무리 중국산이 싸다고 해도 관세가 이렇게 붙으면 가격 경쟁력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미국 기업들이 대안을 찾기 시작했어요. 중국 말고 배터리 잘 만드는 나라 없나 찾아보니까 한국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테슬라가 최근에 이에스에스용 배터리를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한테 대규모 수주를 줬습니다. 육조 원, 삼조 원 규모의 대형 계약이에요. 중국이 차지하던 시장을 한국이 빼앗아 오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전고체라는 미래 기술에 더해서 이에스에스라는 당장의 실적까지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중 호재인 거죠. 자, 이제 진짜 돈 되는 이야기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에 주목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기업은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왜 이 기업이 지금 가장 주목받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당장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진짜 돈을 벌 준비가 된 기업은 엘지에너지솔루션밖에 없습니다. 다른 경쟁사들은 아직 준비 중이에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미 중국 난징 공장에서 엘에프피 배터리를 생산해 본 경험이 있어요. 엘에프피가 뭐냐고요? 리튬인산철 배터리인데 이에스에스에 주로 쓰이는 저가형 배터리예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중국한테 밀렸던 이유가 바로 이 엘에프피를 못 만들어서였거든요. 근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미 만들어 봤습니다. 중국에서지만 생산 경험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노하우를 가지고 미국 공장으로 옮기기만 하면 되니까요. 실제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미국 홀랜드 공장을 원래 전기차용으로 만들려다가 이에스에스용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올해 유월부터 대규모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원래 이천이십육 년에 시작할 예정이었는데 일 년이나 앞당긴 거예요. 그만큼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뜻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내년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다른 배터리 기업들은 아직 재고 손실로 힘들어할 수 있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매출이 찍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혼자만 실적이 좋아지는 거죠. 두 번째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이 기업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봐야 해요.
당장의 실적보다는 미래 가치에 주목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서 세계 최초를 노리고 있어요. 이천이십칠 년 목표인데 경쟁사들보다 이 년에서 삼 년이나 앞서 있죠. 비엠더블유 솔리드 파워와 협약을 맺어서 이미 대형 고객사까지 확보한 상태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렇게 앞서갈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롤프레스 기술 때문이에요. 이 기술 덕분에 생산 속도가 열 배나 빨라졌거든요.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가격 경쟁력까지 갖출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움직임이 있어요. 테슬라로부터 삼조 원 규모의 수주를 받았고 미국 현지 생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엘에프피 생산은 올해 구월에 겨우 시험 생산 라인 구축에 착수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실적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요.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당장의 실적을 원하신다면 엘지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돈을 벌 준비가 된 기업이에요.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을 원하신다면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전고체 세계 최초 상용화라는 타이틀을 가져갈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기업이죠. 물론 두 기업 모두 좋은 투자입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주식 투자자에게 있어서 진짜 큰 수익은 대기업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협력사예요. 많은 분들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세계 최초다, 삼성 에스디아이 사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물론 틀린 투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렇게까지 영상 보면서 공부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더 큰 수익을 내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신기술 분야에서는 항상 대기업보다 협력사들의 주가 상승률이 훨씬 높습니다. 왜 그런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대기업들은 이미 사업이 여러 개로 확장되어 있어서 신규 사업의 매출 비중이 크지 않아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로 일조 원을 벌어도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작을 수 있거든요. 반면 협력사들은 달라요. 전고체 관련 매출이 회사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시가총액도 작아서 주가 변동성이 훨씬 큽니다. 같은 호재에도 대기업은 십 퍼센트 오를 때 협력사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를 수 있다는 뜻이에요. 과거 사례를 보면 명확합니다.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인수했을 때 삼성전자 주가는 거의 안 움직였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일 년 만에 육백 퍼센트 폭등했잖아요. 이게 바로 협력사 투자의 매력입니다. 첫 번째 협력사는 피엔티입니다. 피엔티는 코스닥에 상장된 이차전지 장비 전문 기업이에요. 이 기업이 왜 중요하냐면요. 피엔티는 국내 이차전지 장비 분야에서 압도적인 일 위 기업이에요. 전 세계 배터리 제조의 핵심 공정인 절단, 와인딩, 프레스, 코팅 장비를 전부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롤프레스 장비예요. 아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세계 최초 상용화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롤프레스 기술이라고 했죠. 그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피엔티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를 세계 최초로 만들어줄 핵심 장비를 공급하는 조력자인 거예요. 피엔티는 이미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등 국내 빅쓰리 배터리 기업 전부에 장비를 납품하고 있어요. 심지어 테슬라 설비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실적을 보면 더 놀랍습니다. 수주 잔고가 이조 원이나 쌓여 있어요.
향후 몇 년간 공장을 쉴 틈 없이 돌려도 감당이 어려울 정도입니다. 전고체 양산이 본격화되면 롤프레스 장비 수요는 더욱 폭발할 거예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로 성공하면 피엔티도 같이 성공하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협력사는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입니다. 이 기업을 이해하려면 황화물이란 단어를 알아야 해요. 앞으로 황화물이라는 단어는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국내 배터리 빅쓰리가 전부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거든요. 왜 대기업들이 황화물에 목숨을 걸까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 이온 전도율이 최고라서 고속 충전과 고출력을 동시에 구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연성이 뛰어나서 가공하기 쉽고 대량 생산에 유리해요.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은 이 황화물 전고체의 핵심 원료인 황화리튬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어요. 이 회사의 강점이 뭐냐면요. 미국 케이비알과 협력해서 낮은 원가로 대량의 황화리튬을 균일하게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어요. 전고체 배터리의 가장 큰 단점이 비싼 생산 단가였는데 이 기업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죠. 이미 국내 빅쓰리는 물론 글로벌 기업들까지 샘플 테스트를 진행했고 많은 대기업들한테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만들기만 하면 팔린다는 이야기예요. 전고체 시장이 열리면 황화리튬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겁니다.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은 그 수요를 가장 먼저 받아낼 수 있는 위치에 있어요. 자, 이제 투자 전략과 리스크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겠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첫째, 기술 개발 지연 리스크가 있어요. 이천이십칠 년 양산 계획이 예상보다 늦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경쟁 심화 리스크가 있어요. 일본이나 중국 기업들도 전고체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셋째, 단기 변동성이 있어요. 지금 배터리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단기적으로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전고체는 단기 테마가 아니에요. 앞으로 최소 오 년, 십 년은 갈 슈퍼사이클입니다. 로봇 시대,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화되면 전고체 배터리는 필수 불가결한 요소가 될 거예요. 이 흐름은 멈추지 않습니다. 단기 급등에 휘둘리지 마시고 중장기 관점으로 보세요. 주가가 조정받을 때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포트폴리오 전략을 말씀드리면요. 대기업과 협력사를 적절히 섞어서 분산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엘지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대형주를 기준점으로 잡으세요. 이 회사들은 시장이 흔들릴 때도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피엔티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협력사를 추가하세요. 이 회사들은 대형주 대비 변동성이 크지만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대형주와 중소형주를 적절히 배합하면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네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지금 당장 돈을 벌 준비가 된 기업이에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세계 최초 상용화를 노리는 미래 가치 기업입니다. 피엔티는 롤프레스 장비로 전고체 양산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협력사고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황화리튬으로 전고체 원가를 낮추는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전고체라는 미래 기술과 이에스에스라는 현재 실적 두 가지 모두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전고체 배터리 시장의 핵심 투자 논리를 확인했습니다. 첫째, 전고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로봇 시대, 에이아이 시대를 열기 위해 반드시 가야 할 길이에요. 전고체 없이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상용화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둘째, 세계 최초 상용화가 우리나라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으로 가장 빠르고 이에스에스 시장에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미 돈을 벌기 시작했어요. 셋째, 진짜 수익은 협력사에서 나옵니다. 피엔티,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이 기업들이 대기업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이 영상 제대로 이해하셨으면 여러분들은 상위 일 퍼센트예요. 주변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전고체 배터리가 뭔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도 제 영상 시청을 안 하셨다면 구십구 퍼센트 모르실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제 영상을 보셨으니 이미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고 있는 거예요. 결론은 지금이 투자 골든타임입니다. 내년에 그때 샀어야 했는데 하면서 후회하지 마세요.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안 놓치실 수 있어요. 언제나 우리 불사개 구독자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